헌재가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기 때문에 헌재 관련 소식들이 몇 가지 있죠. 예.
네, 헌법재판소가 3월 초에 선고한다라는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다음 달 13일 이전에는 결론 짓겠다라는 뜻을 보인 건데요. 다만 24일로 예정된 최종 변론 기일에 대해서는 확정을 짓진 않았습니다.
이때 이제 대통령이 나오냐 마느냐 얘기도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온다 안 나온다 얘기가 있으면 확정을 짓겠죠.
그렇죠. 예. 네.
대통령이 나올 경우에 이제 질문을 받지 않겠다에 대해서도 이정미 권한대행이 확실하게 못을 박았죠. 예.
네, 그렇습니다. 피청구인, 그러니까 대통령이요. 출석할 때는 신문이 가능하다라고 말하면서요. 질문에 적극 답변하는 게 박 대통령에게도 도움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요. 이중환 변호사는 이렇게까지 반발했는데요. 대통령이 법정에 나와서 신문 받는 게 국가 품격을 위해 좋겠냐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예. <clears throat> 국가 품격을 그렇게 걱정하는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죠.
예, 뇌물죄까지 지금 거론되고 있죠, 대통령은.
<laughs> 근데 예, 신문을 안 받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나오더라도 신문을 받게 되면 답을 안 하거나 퇴장하거나 혹은 신문을 받느니 안 받느니 가지고 날짜를 계속 미루거나, 네. 처음에 받겠다고 해서 날짜를 줬더니 안 받겠다고 했다가 또다시 받겠다고 했다가 어떻게든 이제 지연하려고는 이때까지 해왔듯이 그런 전략을 구사하지 않겠는가. 그냥 대통령이 나오든 안 나오든 날짜를 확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제는 이제 여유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성공해 왔어요, 사실은.
네네. 그래서 어제 헌재가요, 대통령이 나와도 재판부가 지정한 기일에 출석해야 되고 변론이 끝난 다음에는 나온다고 하더라도 받아주지 않겠다라는 뜻을 밝히긴 했습니다.
네. 그래야 될 거라고 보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측의 변호인들은 이제 막바지니까요.
예.
예. 반발도 하고, 막 화도 내고 퍼포먼스도 하고 그러고 있는 과정이죠.
네, 삿대질하고 고성을 질렀습니다. 김평우 변호사인데요. 이정미 권한대행에게 그런 행동을 한 겁니다. 변론 막바지에 변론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이정미 권한대행이 어떤 내용이냐라고 그 취지를 계속 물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답하지는 않고 본인이 당뇨가 있으니까 점심 먹고 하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동문서답한 겁니다. 그러자 이정미 권한대행이요. 그런 식으로 계속 취지를 말씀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점심 못 먹더라도 지금 하겠다 이렇게 또 딴 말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재판부가 모두 퇴정했습니다.
예, 원래 이제 오후 일정이 있었는데 취소되자 이런 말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증인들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건강상 이유를.
예,
김기춘 전 실장이었습니다.
그 증인들은 이제 대통령 측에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부른 증인들인데 안 나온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회차를 넘겨갔는데 이제 우호가 없다고 하자 이분이 나선 거죠. 또다시 시간 지연을 시키기 위해서. 좀 신선했어요.
당뇨가, <laughs> 예.
당뇨, 예. 신선한 지연술 처음 나오는 거. 자신의 지병을 초계와 같이 던지는 이런 당뇨 지연술은 처음 등장했는데, 근데 이게 또 말이 안 되니까, 말이 안 되는 게, 이제 당뇨가 있어서 밥 먹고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말했다가, 그렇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는 거냐라고 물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직 무슨 말을 할지 결정이 안 된 상태인 거죠, 머릿속에.
예, 그렇죠. 계속 요지를 물어야 되죠. 예.
<laughs> 그래서 그러면 지금 하겠다고 그냥 밥 안 먹고, 더 할 말이 있다고 할 때 지금은 당장 못하는 이유가 이제 밥을 먹어야 한다는 거였는데, 예, 근데 밥을 그렇게 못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밥을 안 먹어도 좋다고 애초에 이유가 사라져버린 거죠.
네, 당뇨가 있으셔서. 예.
당뇨가 순식간에 치료된 겁니다.
재밌는 얘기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박근혜 대리인단 중에 김평우변호사라고 있는데요. 나는 그 변호사들이라고 그 모으는 족족 찌질한 것들만 모아가지고 무슨 태극기 들고 들어가서 인증샷 찍고 있는 놈.
아니 그것도 태극기도 곱게 적은 것도 아니고 구겨놓고 가방에다가.
예. 그 뭐 그래놓고 정말 애국 보수라고 저지랄 하고 자빠졌는데 김평우변호사라는 사람은 아예 재판부한테 삿대질하는. <laughs> 아니 뭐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그 서로 간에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있잖아요.
네.
그 태도의 문제에서 실제로 사람이 하는 판결은 자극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도 하는 짓들이 어처구니가 없고 막 지연시키려고 박근혜한테 불리한 증거까지 막 들이대면서 계속해서 심리하게끔 만드는 이 방식에다가 거기까지는 그렇다 쳐. 근데 이제 이를테면 이런 거야. 이런 사람들일수록 되게 나이를 좀 먹었거든요. 꼰대들인 거예요. 사실은 정확히 말하면 내가 봤을 때 애국심도 아니야. 이 사람들 수임료. 그 대리인단 쪽으로 서면 자기들한테 꽂히는 돈이 있잖아요. 난 그거 보고 뛴다고 보거든요. 구국의 일념으로. 실제로 요즘에 변호사들 있잖아요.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 누가 부르지도 않아요. 김현장에도 이런 사람들은 없어. 그러니까 사무실 개업해 있지만 돈도 못 버는 사람들이 있잖아. 이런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한껏 돈 많이 준다고 하니까 다 기어 나오는 거야. 대부분 보면 젊은 변호사도 거의 없잖아요. 한두 명 빼고는.
이게 결국은 법논리로 싸울 게 아니니까 전관예우 차원에서 뭐 전 대법관이나 어디 연관돼 있는데 그런 쪽에 힘 좀 닳고 말 그대로 입김 좀 불만한 사람들만 데려다 놓고 쓰니까 이 변론 자체는 이제 논리가 부족해서 궁색해서 갈수록 저질 변론을 하면서 <laughs> 가면서 이제 승질은 나고 해볼 건 없으니까 이제는 거기서 이제 옛날 성질 나오시는 거지 거기서.
변여배장. 예. 이게 똥은 똥끼리 모인다고. 의료인이 생각이 마인드가 똥 같으니까 그런 인간들만 데려다가 하는 거예요.
자, 그것을 우리가 재연을 한번 해봐야죠.
똑같은 사상을 갖고 있는.
오랜만에. 자, 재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정미.
아니요, 이정미 안 올립니다.
그래요?
김평우가 올립니다. <laughs> 아니요.
아, 아니, 여기 당뇨 환자도 있는데.
그래. 그러면 이정미, 우리 황진미님, 그리고 김평우변호사, 우리 송 작가님 시작하겠습니다.
아, 재판관님, 제가 발언할 기회를 좀 주십시오.
네.
어떤 내용인데요?
제가요, 당뇨가 좀 있어서 어지러움증이 있어요. 지금도 머리가 팽팽 도는데 좀 음식 좀 먹을 시간 좀 주세요.
이분 당 떨어지셨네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변론 기일에 하는 것으로 합시다.
아니에요. 저는 준비를 해왔으니까 오늘은 꼭 해야 돼요. 내가 점심을 못 먹더라도 내가 지금부터 변론을 하겠다니까.
이게 정오 시간대 있잖아요. 딱 밥 먹을 시간에 벌어진 일이에요.
12시. 이게 헌법재판소에서 12시까지 변론을 종결을 하고 오전 변론이 종결이 되거든요. 시간이 그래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재판에 대해서는 재판부가 알아서 하는 거지 이거 뭐 의뢰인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조금 더 진행해야 됩니다. 삿대질한 부분이 이제 여기서부터 나오는데.
아, 재판 기일은 우리가 정하는 거니까, 응? 좀 기다리세요. 그럼 오늘 변론을 마치겠습니다.
아이, 무슨 소리예요. 변호인이 변호를 하겠다는데, 변론을 하겠다는데.
다음번에 기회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12시가 지금 돼서 우리도 다 밥 먹으러 가야 되고, 여기 당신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 속기사도 있고 다 직원들이 지금 시간에 딱 점심을 먹어야 된다고요.
아니, 이게 뭐예요? 지금까지 대한민국에 12시에 변론을 끝내야 된다는 법이 어디가 있었어요? 왜 함부로 재판을 맘대로 진행하고 그래요? 재판장이면 다야? 당신 몇 살이야?
아이고, 이 사람 쓰러지겠네.
저 빙의했어, 빙의.
뭐 당 떨어져서 가뜩이나 어지러운데 이 아줌마가 정말 하루 해보겠다는 거야? 당신 몇 끼야?
잠깐만.
끌고 나가!
잠깐만, 잠깐만. <laughs> 마이크를 그렇게 세게 소리를 지르면 어떡해요. 어떤 사람 귀 찢어지게. 멀리 떨어져서 해야지.
아, 우리 저 송 작가님 완전 빙의해가지고 얼굴도 빨개지고 쓰러질 것 같아.
저분 지금 당 떨어져서 쓰러지셨지.
<laughs>
이게 당 떨어졌고 힘들 때는 환자한테는 물 좀 먹이줘야 돼. 이거 억지로 뭐 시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미치겠다. 아, 진짜.
현재 헌법재판소의 분위기가 이렇다는 거죠.
아우, 추접스러워. 정말 미치겠네.
아, 그러니까 딱 12시에 끝내진 않지 원래. 근데 그 즈음 해가지고 서로 이렇게 우리가 방송 맞추듯이 서로 이렇게 조율해가지고 맞추는 분위기 속에 이제 밥 먹으러 가야지 하고 지금 우리 헤드폰 내려놓고 있는 분위기인 거예요. 근데 갑자기 거기서 말 한마디 더 하겠다고 그것도 변론하게 되면 그게 한 30분, 1시간 이렇게 가버리거든. 그걸 어떻게 누가 하라 그러는데 12시에 끝내라는 법이 어딨냐고 계속 사대질 해버리는 거예요. 대단하신 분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인 거지. 그 나이 좀 드신 꼰대 변호사들 나와가지고 자기보다 후배들 그 헌법재판관들 앉아있고 그거 아시죠? 실제로 법조계에서 좀 잘 나갔던 사람들이 노리는 최종 목표는 대법관인데 대법관에 떨어지신 그 급들 중에서의 마이너리그가 헌재 재판관 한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자기들 급수가 있고 사법고시 기수가 있고 그러니까 말 안 들어주거나 그러면 가짜않고 막 하디하고 이런 그런 상황 되는 거예요.
그렇죠. 꼰대짓 하는 거예요.
아유. 그러니까 이게 평상시 때 스마트하게 뭔가 민의를 뭐 무서워하면서 뭔가 재판을 진행한 게 아니라 최순실과 고영태가 불륜관계다라는 <laughs> 것을 포커스 맞춰야 되고 지들한테 불리한 증언도 막 끌어대서 재판을 연장시켜야 되는 입장이 그 저질 재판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곱게 안 보이는 거죠.
그런데 나는 궁금한 게 이 양반들이 과거에 변론했던 재판 기록들을 한번 좀 누가 정보공개 청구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똑같이 이런 식으로 했을 것 같아요. 판사를 까고 판사를 누르려고 하고 내가 갑이야 라고 아마 계속 그렇게 행동해 오지 않았을까. 난 그런 의심이 들거든요.
있다고 할 때 지금은 당장 못하는 이유가 이제 밥을 먹어야 한다는 거였는데, 예, 근데 밥을 그렇게 못하겠다고 하니까 이제 밥을 안 먹어도 좋다고 애초에 이유가 사라져버린 거죠.
네, 당뇨가 있으셔서. 예, 예.
당뇨가 순식간에 치료된 겁니다.
재밌는 얘기 하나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박근혜 대리인단 중에 김평우변호사라고 있는데요. 나는 그 변호사들이라고 그 모으는 족족 찌질한 것들만 모아가지고 무슨 태극기 들고 들어가서 인증샷 찍고 있는 놈.
<laughs> 아니 그것도 태극기도 곱게 적은 것도 아니고 구겨놓고 가방에다가.
예. 그 뭐 그래놓고 정말 애국 보수라고 저지랄 하고 자빠졌는데 김평우 변호사라는 사람은 아예 재판부한테 삿대질하고 <laughs> 아니 뭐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그 서로 간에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태도 있잖아요.
네.
그 태도의 문제에서 실제로 사람이 하는 판결은 자극을 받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도 하는 짓들이 어처구니가 없고 막 지연시키려고 박근혜한테 불리한 증거까지 막 들이대면서
<clears throat> 국가 품격을 그렇게 걱정하는 사람이었으면 이렇게 하지 말았어야죠.
예, 뇌물죄까지 지금 이렇게 거론되고 있죠, 대통령은.
<laughs> 근데 예, 신문을 안 받겠다는 생각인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나오더라도 신문을 받게 되면 답을 안 하거나 퇴장하거나 혹은 신문을 받느니 안 받느니 가지고 날짜를 계속 미루거나, 네. 처음에 받겠다고 해서 날짜를 줬더니 안 받겠다고 했다가 또다시 받겠다고 했다가 어떻게든 이제 지연하려고는 이때까지 해왔듯이 그런 전략을 구사하지 않겠는가. 그냥 대통령이 나오든 안 나오든 날짜를 확정해야 한다고 봅니다.
네.
이제는 이제 여유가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성공해 왔어요, 사실은.
네네. 그래서 어제 헌재가요, 대통령이 나와도 재판부가 지정한 기일에 출석해야 되고 변론이 끝난 다음에는 나온다고 하더라도 받아주지 않겠다라는 뜻을 밝히긴 했습니다.
네. 그래야 될 거라고 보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 측의 변호인들은 이제 막바지니까요.
예.
예. 반발도 하고, 막 화도 내고 퍼포먼스도 하고 그러고 있는 과정이죠.
네, 삿대질하고 고성을 질렀습니다. 김평우 변호사인데요. 이정미 권한대행에게 그런 행동을 한 겁니다. 변론 막바지에 변론 준비했다 이렇게 말하면서 갑자기 일어났습니다. 그러자 이정미 권한대행이 어떤 내용이냐라고 그 취지를 계속 물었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답하지는 않고 본인이 당뇨가 있으니까 점심 먹고 하자 이런 식으로 계속 동문서답한 겁니다. 그러자 이정미 권한대행이요. 그런 식으로 계속 취지를 말씀하지 않으시면 안 된다라고 하니까 그러면 점심 못 먹더라도 지금 하겠다 이렇게 또 딴 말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은 재판부가 모두 퇴정했습니다.
예, 원래 이제 오후 일정이 있었는데 취소되자 이런 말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네, 증인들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건강상 이유를.
예, 그 증인들은 이제 대통령 측에서, 박근혜 대통령 측에서 부른 증인들인데 안 나온 게 한두 번이 아니죠.
김기춘 전 실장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회차를 넘겨갔는데 이제 우호가 없다고 하자 이분이 나선 거죠. 또다시 시간 지연을 시키기 위해서. 좀 신선했어요. 당뇨, 예.
당뇨가, 예, 예.
신선한 지연술 처음 나오는 거. 자신의 지병을 초계와 같이 던지는 이런 <laughs> 당뇨 지연술은 처음 등장했는데, 근데 이게 또 말이 안 되니까, 말이 안 되는 게, 이제 당뇨가 있어서 밥 먹고 해야 되겠다고, 이렇게 말했다가, 그렇게 무슨 말씀을 하려고 하는 거냐라고 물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아직 무슨 말을 할지 결정이 안 된 상태인 거죠, 머릿속에.
예, 그렇죠. 계속 요지를 물어야 되죠. 예.
<laughs> 그래서 그러면 지금 하겠다고 그냥 밥 안 먹고, 더 할 말이, 헌재가 이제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기 때문에 헌재 관련 소식들이 몇 가지 있죠. 예.
네, 헌법재판소가 3월 초에 선고한다라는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다음 달 13일 이전에는 결론 짓겠다라는 뜻을 보인 건데요. 다만 24일로 예정된 최종 변론 기일에 대해서는 확정을 짓진 않았습니다.
이때 이제 대통령이 나오냐 마느냐 얘기도 있기 때문에 대통령이 나온다 안 나온다 얘기가 있으면 확정을 짓겠죠.
그렇죠. 예. 네.
대통령이 나올 경우에 이제 질문을 받지 않겠다에 대해서도 이정미 권한대행이 확실하게 못을 박았죠. 예.
네, 그렇습니다. 피청구인, 그러니까 대통령이요. 출석할 때는 신문이 가능하다라고 말하면서요. 질문에 적극 답변하는 게 박 대통령에게도 도움된다. 이렇게 이야기한 겁니다. 그렇게 되니까요. 이중환 변호사는 이렇게까지 반발했는데요. 대통령이 법정에 나와서 신문 받는 게 국가 품격을 위해 좋겠냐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